영광군의회 최은영의장이 다음 주 초 이번 의회 갈등에 대한 입장을 밝히겠다고 전해왔습니다. 과연 의미 있는 이야기가 나오게 될까요? 아마 이 소식을 들은 무소속 의원들은 뭐라고 반응을 보일까요? 또 개똥 같은 소리? 이천이십 년 칠월 구일 목요일 영광을 읽어주는 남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다수결 원칙, 민주주의의 함정. 이번 영광군의 사태를 두고 다수결의 원칙대로 정해졌으니 무소속 의원들이 따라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다수결의 원칙이 무조건 맞는 것은 아닙니다. 다수결이란 합의를 이끌어내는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다수결의 원칙은 소수의 의견보다는 다수의 의견을 따르는 것이 잘못될 위험이 적다는 전제하에 다수의 결정에 따르는 방식일 뿐입니다. 또한 대다수의 사람이 선택했다고 그것이 진리이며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다수결의 원칙이 이미 있기 위해서는 공정한 게임의 규칙과 다수와 소수 사이의 신뢰라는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었을 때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 영광군의 후반기 의원 구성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덟 명 중 다섯 명으로 이루어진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은 투표 하루 전날 의원총회를 열어 의장과 부의장 후보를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회의 시작과 함께 무소속 의원들의 항의가 이어졌고 회의장을 빠져나갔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만이 남아 투표를 진행했고 의원 구성은 마무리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은 협의를 했습니다. 그러나 군의회 의장은 군의회 여덟 명의 대표입니다. 무소속 의원들과도 협의가 진행되었을까요? 무소속 의원들은 이 협의 과정이 없었다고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수적 우위를 확보한 더불어민주당 소속 군의원들이 무소속 의원들과 어떠한 협의도 없이 다수결의 원칙을 악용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번 후반기 의원 구성에 있어 공정한 게임의 규칙과 다수와 소수의 신뢰가 지켜졌다고 생각되십니까? 민주주의에서 다수결이란 때로는 폭력이 되기도 하고 정치 실패를 만들어 놓기도 합니다. 식물 상태에 빠져버린 영광군의회 정치 실패 조짐이 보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최귀화 무보수로 영광군 홍보대사 나섰다. 어제 흥행보증수표 최귀화 씨가 영광군 명예 홍보대사로 임명되었다는 소식을 알려드렸는데요. 일각에서는 유명 연예인에게 큰 돈을 주고 의미도 없는 홍보대사로 임명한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사실 불과 몇 년 전에도 이와 같은 사실이 신문에 알려지며 몇몇 지자체들이 곤혹을 치르기도 했었죠. 영광군의 확인 결과 이번 최귀화 씨의 명예 홍보대사 임명은 순수한 재능기부라고 합니다. 영광군에서 이번 홍보대사 위촉을 위해 최귀화 씨 측의 무보수 명예 홍보대사를 문의했고, 평소에도 영광군에 자주 방문했던 최귀화 씨가 흔쾌히 수락했다고 합니다. 영광군에서는 어제 행사 이후 식사 대접과 굴비 선물 세트를 준 것이 전부라고 설명했습니다. 재능 기부로 흔쾌히 영광군 명예 홍보대사에 나선 최귀화 씨, 다음 영화는 천만 갑시다.
아유, 제가 누굽니까?
세 번째 소식입니다. 어린이 위협하는 화물차 공영차고지. 최근 영광군이 화물차 공영차고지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주변 초등학교와 가깝다는 이유로 초등학생들에게 위협이 되는 유해시설로 취급당하고 있습니다. 영광군에 확인해 보았습니다. 일단 대형 차량들이 주 출입구로 이용하는 방향은 읍내 시가지 쪽이 아닌 반대편 이십이 번 국도와 맞닿아 있었습니다. 또한 유해시설이 아닌 큰 차량들이 읍내 안에서 운행되거나 밤샘 주차되며 발생되는 피해를 완충하기 위해 건설되는 유해 완충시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또 다른 출입구와 연결되는 도로 개설 시 인근 초등학교와 협의해 스쿨존 지정 등 안전시설물 설치도 당연히 들어가게 될 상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화물차 공영 차고지, 보다 쾌적한 읍내의 교통환경을 위한 유해 완충시설입니다. 자, 네 번째 소식입니다. 향후의 통큰 기부. 최귀화 배우만큼 고향 사랑이 뜨거운 분이 한 분 더 계십니다. 주식회사 영창 에스엔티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김영백 향우가 고향 어르신들을 위해 덴탈 마스크 오만 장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김영백 대표가 기부한 삼중 부직포 덴탈 마스크 오만 장은 여름철 무더운 날씨로 인해 마스크 착용에 불편을 호소하고 있는 노인, 임산부, 장애인을 비롯한 모든 국민에게 배부될 예정입니다. 김영백 향우님, 전 국민을 대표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영광군의회 최은영의장이 다음 주 초 이번 의회 갈등에 대한 입장을 밝히겠다고 전해왔습니다. 정확한 내용은 알려지지 않은 상황인데요. 과연 의미 있는 이야기가 나오게 될까요? 아마 이 소식을 들은 무소속 의원들은 뭐라고 반응을 보일까요? 또 개똥 같은 소리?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광군민 여러분, 오늘 하루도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영광을 읽어주는 남자 신창선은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